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평온했던 바다는 순식간에 자취를 감췄습니다. 현재 제주도 남쪽 해상을 중심으로 특보가 발효돼 있는데요. 이는 조만간 주변 해역으로 점차 확대되겠습니다. 남해안과 제주 연안에서는 거친 해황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전국이 대부분 맑은 가운데 일교차가 매우 큰 요즘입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고요. 잠잠해졌나 싶었던 바다는 남해안을 중심으로 다시 거칠어지겠습니다. 부산과 여수의 파고 각각 일 점 칠 미터 그리고 일 점 오 미터가 예상되고요. 바람도 초속 십일 미터 안팎으로 강하게 불어오겠습니다. 진도 조위관측소입니다. 아직까지 바다는 매우 평화로워 보이는데요. 다만 바람은 초속 구 미터 안팎으로 다소 강하게 불고 있고 오늘 오전 중으로 파고 또한 점차 높아지겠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부산 역시 화면상 잘 느껴지진 않지만 매서운 바람이 불고 있고요. 게다가 파고도 일 점 칠 미터 내외로 높게 일고 있습니다. 해상활동에 차질이 생길 수 있다는 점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천 조위관측소 보겠습니다. 금요일인 오늘 전해상을 통틀어 가장 안정적인 곳이 바로 인천인데요. 파고 잔잔하겠고 바람도 가볍게 불어서 해상활동하기 좋겠습니다. 조석정보입니다. 제주에서 하루 중 해수면이 가장 낮은 때는 오전 열한 시 이십 분경, 반대로 가장 높은 때는 저녁 일곱 시경으로 이때 조차는 백십 센티미터가량 나겠습니다. 이어서 조류정보입니다. 맹골수도에서는 오전 아홉 시 이후 총 세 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납니다. 그중에서도 오전 열 시 오십 분 무렵에 유속이 가장 빠를 텐데요. 삼 점 삼 노트 세기의 남동 방향으로 흐르겠습니다. 끝으로 항행경보 정보입니다. 합동참모본부에서는 안흥에서 상왕등도에 걸친 해역의 해상에서 해상 사격훈련을 실시합니다. 훈련은 시월 이십오일 십오 시 삼십 분부터 십팔 시까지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